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오늘 일요일 또 여러 그 조사님들을 모시고 쏨뱅이 낚시, 생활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그냥 아니요, 유튜브 안 떠났어요.
유튜브를 떠난 왕눈 얘기인데. 안 떠났어?
저도 조만간에 3월 중순이나 말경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경창이요 낚싯대를 타고 쏨뱅이 낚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이 쭈꾸미는 제가 2월 1일날 3마리 잡은 거 물건에 넣어놨는데 2마리, 아니 한 마리 죽고 2마리는 이렇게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쏨뱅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묵은다는데 나 바꾸라고. 이거 안 죽었냐 이거?
자, 채비는 다 마쳤습니다. 오늘 아시는 분 낚싯대를 빌려줘서 낚싯대가 없어서 우리 또 홍선생님 낚싯대를 빌렸습니다. 이 낚싯대는 682 RM이네요. RM. 그리고 이 베이트 릴과 3단 추에서 아랫반을 떼고 추는 30호를 달았습니다. 오늘 미끼는 살아있는 쭈꾸미 다리 두 개를 끼웠네요. 물색이 지금 많이 안 좋습니다. 자, 한번 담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물때는 7물입니다. 간조가 4시 2분, 현재 시각 11시 38분이네요. 지금 날물, 쏨뱅이 낚시 할 건데 물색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네요.
진짜 바로 입질이 오구만.
뒤로 불만 불면 되는데.
뒤로 한 10m, 15m.
그래갖고 안 물으면 또 당겨.
땅을 땡겼지?
에이, 해줘야지. 해줘야지.
좋아, 좋아.
이 뻘물 속에서도 저렇게 쏨뱅이가 올라오네요. 올라와.
이게 돌려 타보더라고.
기술자구만. 쏨뱅이 기술자.
아, 가, 이제 한다. 걱정하지 마. 나가 해야지. 카메라.
나 낚았었는데. 우리 왕눈이에기님 히트 한 마리 올라오네요. 쏨뱅이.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지금 이 탁한 물색에도 그래도 쏨뱅이는 이렇게 또 나와주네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왜 니 걸 물어본대?
야, 물색이 정말 뻘물이네. 정말 뻘물. 바닥 깔리 없다. 와, 와. 뭐야. 야, 이렇게 탁한 물에도 그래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올라오네요. 오, 이것도 사이즈 좋다. 축하드립니다. 아, 썼는데 털다 말았다.
오, 예!
털거냐? 잡거냐? 어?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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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지.
빵빵빵, 삐삐 빵빵빵.
봐봐. 왔다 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안 가, 안 가, 안 가.
가지고 어디가 크다고?
안 가, 안 가.
뭐가 크다고? 가지고 거기 크단디.
아니, 제일 크다, 제일 커. 제일 커. 김선장 제일 커. 제일 커, 제일 커. 커, 커.
오, 쇼 좋다.
그죠?
그러면 하지 마.
아니요. 그거, 크지.
말해야지.
커, 커. 에이. 우리 사장님, 아, 신이 났네, 신이 났어, 그냥. 에이.
오, 쇼 좋다.
이제 사이즈가 아까보다 이제 계속 좋아진다, 또. 어제 한번 외쳐보실랍니까, 그러면?
신난다, 신나!
이거 와야지. 잘 안 보이잖아. 그렇지. 우리 왕눈이에기 화이팅!
붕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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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장어.
아, 붕장, 붕장.
아니, 너무.
야, 그래도 뭐 사장님 오늘 그냥 뭐 어제 술 약줄 좀 덜 잤었다, 야.
어. 나 그러잖아. 찬 유튜브 날 거요.
에이, 붕장 그냥 좋죠.
예, 여기 나로도도 있는데.
에이.
바로.
나는 지금 한 마리 잡고 잡도 못하고 있어. 좋다.
대놓는다고도 난리하고 난리.
아, 쏨뱅이 쏨뱅이 올라온다, 올라와. 좋네요, 좋아.
장어 없다, 장어. 장어, 장어. 그러면 장어지. 맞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붕장어. 올라오더라게. 좋았어. 나이스. 뭐라 그래, 뭐. 붕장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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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자, 왔어, 왔어. 와, 쏨뱅이 좋다, 좋아. 왜? 아, 쏨뱅이 크다, 커. 좋습니다. 아, 날씨도 정말 춥네요. 오늘 날씨가 춥고, 물색도 탁한데 그래도 이렇게, 쏨뱅이도 정말 차네, 차. 그래서 쏨뱅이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래도 나와줘서 오늘 또 나름대로 힐링을 하네요. 여기서 또 붕장어 두 마리까지. 아, 좋죠. 왔어, 왔어, 왔어. 아, 우와, 우와, 볼락이다. 우와, 볼락이야. 우와, 우와, 볼락이야, 볼락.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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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이야. 이야, 우와, 야, 사이즈 좀 볼락. 야, 사장님 나 이거 잡았다.
축하합니다, 축하해.
사이즈 좋죠? 사이즈 좋아. 25는 좋게 나오겠지.
25 나온다.
응, 25는 나오겠지.
아, 25 딱 넘을 것 같아.
야, 이거 나 닮았다. 어우, 좋다. 왕눈이 보고 있나? 25짜리 볼락? 이 정도는, 좋게 나오지. 예, 그럴게요. 그래도, 어우, 정말 좋네요.
예?
접어놨을 때도 똑같은 지금 고기들이 나오네요. 붕장어, 볼락, 쏨뱅이. 아, 그래도 또 사이즈 좋은 볼락이 나와줘서, 어머, 뭐, 담그자마자. 아, 오늘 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또 선장이 라면 끓이는 동안 갑자기 그냥 고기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자, 이번에는 쏨뱅이 되겠습니다. 오! 우후! 자, 봉지, 오, 뭐야, 뭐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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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리, 와! 도다리까지, 우와! 이제, 장어, 장어. 우와, 도다리, 우와! 자, 여기 나로도 도다리입니다! 오, 예! 좋네, 와. 야, 오늘 그냥 저번보다 그 어종이 한 마리 더 늘었네. 야, 축하합니다.
지금 간조 이제 이 정도면 중날물 정도 가까이 되는데 물색이 조금씩 좋아지고 이렇게 또 도다리까지 한 마리 나와줬네요. <laughs> 서울형님도 한번 외쳐주시죠.
신이 난다, 신이 나.
<laughs> 축하드립니다. 노름 때문에 안 돼. 틀렸어.
나온 것 같은데? 봤어. 이거 좀 많이 큰데?
에? 털어요?
털어.
볼락, 뭐야?
뭐야, 노래미야, 뭐야? 노래미. 오늘 다 나오네.
노래미에요? 오늘 그냥 뭐, 여러 종이 나오네, 여러 종이 나와.
아, 천들아.
노래미. 노래미까지. 아주 좋네요. 노래미까지. 아, 붕장어다. 우와, 좋겠다. 나도 붕장어 잡고 싶어. 나도 붕장어 잡고 싶어. 축하합니다. 오늘 꿈 꿨네, 충분히. 오늘 꿈 계승했어. 바람도 불고, 물색도 그렇게 좋진 않아서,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또 오늘 잡은 고기 보고 마치겠습니다. 탕건이 안녕. 여기 이 앞에 게 탕건여, 저것이 광도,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 어디야 평도, 그 다음에 정면에 저쪽에 있는 게 영만도, 우측에 있는 게 손죽도. 그쵸? 왕님 그쵸? 아, 걱대요. 좋죠, 걱대요. Let's go. 연포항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잡은 고기. 자, 오늘 잡은 고기입니다. 붕장어 3마리와 볼락, 그리고 봄 도다리죠. 도다리까지 이렇게. <laughs> 자, 오늘 그래도 김선장이 잡은 우리 또 쏨뱅이, 예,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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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쏨뱅이 아니라 볼락. 정말 좋네요. 그리고 자, 도다리까지. 진짜 그냥 오늘 또 재밌는 낚시 하고 왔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오랜만에 낚시 와서 손맛 조금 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선장님, 예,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또 다음 영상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